부안군의회가 올해 마지막 회기에 돌입했습니다. 첫날 열린 본회의에서는 부안군 예산 편성에 대한 문제 제기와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전북교육청 조직 개편이 추진되고 있는 가운데 개방형 임기제 정원이 확대될 전망입니다. 일부 교육단체들은 선거 캠프 관계자들의 보은 인사 등 부작용 발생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오일 저녁 여섯 시 이십 분쯤 진안군 북이면 익산-포항 고속도로 북이 일 터널에서 일 톤 트럭과 오 톤 트럭이 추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일 톤 트럭 운전자 육십 대 A씨가 숨졌습니다. 지난 십오일 오후 두 시 사십 분쯤 김제시 백구면의 한 공장에서 불이 나 한 시간 반 만에 꺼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북 뉴스입니다.
부안군의회가 올해 마지막 회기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회기에선 행정사무감사와 내년도 예산안 심사까지 굵직한 검증 절차가 잇따를 텐데요.
첫날 열린 본회의에서는 부안군 예산 편성에 대한 문제 제기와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정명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 달 동안 검증의 연속에 돌입한 부안군 의회.
다소 쌀쌀해진
먼저 부안군에 대한 행정사무감사를 진행하고 다음 달 일 일부터는 올해 추가경정 예산과 내년 본예산을 심사합니다.
우리 군민을 대표하여 군민의 뜻을 최우선으로 열정을 다해 뛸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런 굵직한 검증 절차를 앞두고 심사 기조와 방향을 짐작할 수 있는 오 분 자유발언이 이어집니다. 부안군 재정 운용에 대한 문제를 주제로 잡았습니다. 지난해 부안군 추경 예산의 경우 당초 짠 예산보다 이십 퍼센트 넘게 늘어난 천사백사십일억 원.
그 내용을 살펴보면 이미 편성된 예산을 변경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미집행된 예산의 편리한 집행수단으로 기금 전출이거나 신규 사업을 편성하여 예산의 소진에 급급한 추가 경정 예산 편성이라는 생각을 지을 수가 없습니다.
재정 운영이 비효율적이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부안군이 지난해 다 집행하지 못하고 넘긴 이월 사업은 삼백이십사 건으로 이월액도 구백십오억 원에 이른다는 겁니다. 특히 그해 다 쓰지 못하고 남긴 예산, 즉 순세계 잉여금은 사백이십억 원으로 집계됐다는 것. 막대한 규모의 예산이 남았다는 것 자체가 부실한 계획으로 예산의 효율성을 떨어뜨렸다는 지적입니다.
예산이 남았다는 것은 그 예산만큼 행정서비스가 전달되지 않은 것이며 그만큼 일을 하지 않았거나 부실한 계획으로 예산 효율성을 제한 결과입니다.
하지만 부안군은 예산 규모가 비슷한 다른 지자체와 비교했을 때 이월 불용 예산이 높은 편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군의회에서는 남은 예산 일부를 군민이 바라는 재난지원금으로 사용해달라는 요구도 나왔습니다. 헬로TV뉴스 정명기입니다.
전북교육청 조직 개편이 추진되고 있는 가운데 개방형 임기제 정원이 확대될 전망입니다.
일부 교육단체들은 선거 캠프 관계자들의 보은 인사 등의 부작용 발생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남호 기자입니다.
전북교육청은 서거석 교육감 취임 이후 새로운 조직 개편안을 전북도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이번 조례안에는 현재 이국 십삼 과 오십이 담당을 삼국 십팔 과 육십사 담당으로 확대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개방형 임기제 정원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일부 교원단체들이 보훈인사 등 부작용이 발생할 것이라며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전국 탑 수준의 임기제 공무원들을 늘릴 게 아니라 현장에서 묵묵히 일하는 사람들을 전문성을 좀, 어, 갖출 수 있게 역량을 좀 키울 수 있게 해서 현직의 일반직 공무원 혹은 전문직을 통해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다라는 생각을, 어, 하고 있습니다.
전북교육청은 교원단체 관계자들과 협의를 거쳐 원안대로 조직 개편안을 강행할 예정입니다.
두 번 협의회를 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제출한 조례안에 대한 공감대는 충분하게 형성을 했다고 생각을, 생각이 들고요. 심의는 십팔 일에 이루어지는데 이게 통과가 되게 되면 규칙을 또 개정을 해야 해요.
네. 음.
개정을 해서 이십 일간 십이월에 입법 예고를 할 거예요.
음. 음.
삼월 일일자로 이제 조직 개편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음. 교육청 내부 전문직이 수행하던 전북교육연구정보원장도 개방형 직위로 바뀌는 상황. 오는 십팔 일 전북도의회 심의 이후 규칙 개정 과정에서 개방형 임기제 확대와 보훈인사 우려 논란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
지난 십오일 저녁 여섯 시 이십 분쯤 진안군 북이면 익산포항 고속도로 북이 일 터널에서 일 톤 트럭과 오 톤 트럭이 추돌하는 사고가 났습니다. 이 사고로 일 톤 트럭 운전자 육십 대 A씨가 숨졌고 조수석에 타고 있던 오십 대 B씨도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사고는 일 톤 트럭이 앞서가던 오 톤 트럭을 들이받으며 일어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오일 오후 두 시 사십 분쯤 김제시 백구면의 한 공장에서 불이 나 한 시간 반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삼십 대 근로자가 연기를 마셔 인근 병원으로 이송했고 배기팬과 배관 등 시설 일부가 타 소방서 추산 사백오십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기계가 과열돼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정읍지역 한 고등학교가 신규 교사에게 가해진 부장교사의 성희롱 행위에 대해 제대로 대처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전북지부는 십육 일 성명을 통해 사건이 발생한 A학교에 가해교사 파면과 함께 피해자의 이 차 피해 예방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전교조 전북지부에 따르면 가해교사는 피해교사에게 채용 후 일여 년간 선배교사 지위를 남용해 성적 불쾌감을 유발하는 메시지를 하루에 최대 백여 개까지 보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해당 학교는 지난 팔월 부장교사의 괴롭힘과 성희롱에 대해 조사하고 노동청에 보고하지 않아 광주지방고용노동청으로부터 오백만 원의 과태료 처분을 받았습니다. 십육 일 오후 두 시쯤 한 온라인 공간에 전주대학교에 폭발물이 설치됐다는 게시글이 올라와 교직원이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전북경찰청은 전주대학교에 폭발물이 설치됐다, 사람이 죽었다는 글이 전주대 학생들이 이용하는 에스엔에스에 게시돼 경찰 특공대가 출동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해 학생과 교직원 등을 대피시킨 뒤 군부대의 협조를 얻어 폭발물 설치 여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남원시 의회는 지역의 역점 사업인 국립의학전문대학원 유치를 지원할 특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이번 위원회는 강인식 위원장과 이기열 부위원장을 포함해 모두 여덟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위원회는 국립의학전문대학원이 조속히 남원에 설치될 수 있도록 국회와 정부 부처를 상대로 다각적인 활동을 하게 됩니다.
백오십팔 명, 이태원 참사로 인한 사망자 수입니다. 한 인터넷 매체가 이태원 참사는 명백한 인재인데도 희생자들이 숫자로만 표현돼 추상화되고 있다며 유족들의 동의 없이 이 중 백오십오 명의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최소한의 이름만이라도 공개하는 것이 진정한 애도와 책임 규명에 기여하는 길이라는 이유에서입니다. 하지만 이 매체는 일부 유족의 반발이 일자 하루 만에 몇몇 이름을 삭제했는데요. 정부도 즉각 우려를 표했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깊은 유감을 표한다고 밝혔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반인권적인 행동이라며 피해자의 동의를 구하지 않은 것은 법적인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외교 문제로 비화될 수 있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일부 주한대사관은 자국민 희생자의 실명이 공개된 것에 대해 우리 외교부에 공식 항의하고 시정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논란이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이 매체는 정의구현 사제단이 희생자의 이름을 부르는 사진을 배경으로 광고성 떡볶이 먹방을 진행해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신문브리핑 전북 도민일보 기사입니다. 지난 육 일 지방선거와 관련된 선거법 위반 행위에 대한 공소시효를 이 주 남겨두고 전북 정치권이 대혼란에 빠졌다고 합니다. 도내 열네 개 시군 가운데 여섯 곳의 기초단체장이 선거법 위반 혐의로 검찰의 조사를 받고 있어 향후 기소 여부에 따라 거센 후폭풍이 예상된다고 전했는데요. 최경식 남원시장은 허위사실 공표 및 이력 기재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상태며 우범기 전주시장을 비롯해 강임준 군산시장, 정헌율 익산시장, 이학수 정읍시장 등도 선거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됐거나 검찰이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전북 지역 전주시를 비롯해 군산, 익산 등 전북 지역 빅쓰리 지역을 비롯한 전북 지역 여섯 개 시 지역 지자체 중 정성주 김제시장만 선거법에서 자유로운 상태입니다. 군지역 지자체 중에는 최영일 순창군수가 경찰 수사에 이어 검찰이 소환조사 등 선거법 위반 혐의로 수사를 진행 중인데요. 특히 정치권은 현재 검찰이 수사 중인 현직 단체장 중 강임준 군산시장을 제외하고 다섯 명이 허위사실 유포 혐의라는 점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전북 정치권 관계자는 십오 일 검찰의 수사 결과에 따라 전북 정치사에서 찾아볼 수 없는 현직 단체장의 무더기 기소 사태를 배제할 수 없을 것 같다며 검찰의 기소 결과에 따른 행정 공백 등 정치적 후폭풍이 예상된다고 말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브리핑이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